근데 언데드가 진짜로 좀 개씹사기인 게 덱 만들기가 너무 쉬워. 이제 딱 발견 하나만 붙으면은 덱 완성이라서. 잿빛까지? 이론상 좋긴 한데 너무 느린데.
와줘서 고마워. 어서 시작하자.
오, 토큰 뽑은 토규의 요번 판 우승 후보 굉장히 많네. 요번 판 던, 돌풍날개, 퓨트리, 토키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와, 요번 지금 보니까 레전드네?
탁월한 선택이야. 다음엔
저 다섯 명 중에 이제 우승 나올 듯?
수분을 보충해.
토키가 fast up을 안 해? 토큰을 못 뽑아서 그런가? Fast up을 안 하네? 너 빼고 다 했어 fast up 친구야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.
독하다 독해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잿빛이요? 문제가 있어요. 잿빛이 다 뽑으면 좋은 건 맞아요. 근데 다 뽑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페스터 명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이제 후반에 다 뽑아. 그러면 순서대로 싸우고 그냥 젖사기가 맞, 맞긴 한데, 아무래도 돈 복사하기 힘들고 발견 보기 힘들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너무 이게 극소수라서, 얘 희망은 그거다. 이코에서 요 복수 돈 복사 이 쉐끼로 복수 존나 해요. 복수 존나 하고 그걸로 육 렙 찍은 다음에 딱 풀어가지고 마법막 뽑는 수밖에 없어. 그게 유일한 수야. 오, wow. Holy shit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이 정도 풀렸으면은 육 렙 쭉 달려도 나름 미래 있을 수도. 우승각이긴 하죠. 이제 뭘 찾아야 되냐? 육 렙을 달려요. 데스 위스퍼, 데스 위스퍼를 찾거나 아누바락 플러스 이제 이터널 나이트. 결국 핵심은 위스퍼 아니면은 네루비안 킹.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뽑아야 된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지렸다. 리치 의술사 이게 말이 되냐? 패스트업에서 리치 의술사 만약에 두 개 뽑아요. 그냥 무조건 우승. 패스트업이 좋은 이유가 언데드 좋은 게 삼성에 그냥 쫙 몰려있어. 말이 안 돼. 기물들 하나하나 그냥 단일 개체로만 봐도 value가 너무 좋아. 이 언데드 삼성 기물이 언데드랑만 연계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모든 종족이랑 그냥 연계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조싹이야. 야, 얘도 랜들 뽑고 난리 났구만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오, 영혼 분리자 너무 좋고요.
강화하면 새로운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요렇게 풀리기가 쉽지 않거든요. 개잘 풀린 언데드 빌드업이고 이렇게까지 빌드업 안 해도 돼요. 언데드가. 언데드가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렇게 빌드업하고 뽑으면 더 좋은 건 맞지만 no base로 그냥 뽑아도 좋아. 덱 완성 난이도가 너무 쉬워. 이제 다음 턴 또 육 렙 달립니다 그냥. 와우 와우 와우, 우승 축하드립니다. 역시 그 녀석. 역시 그 녀석 고트. 미친년. 이런 애들이 우승한다고 동전 존나 빨면서 존나 째면서 레벨업 달리는 애들. 그냥 제가 딱 맨 처음에 말했던 퓨트리, 던, 돌풍날개, 토키, 토그에글 요 다섯 중에 한 명 우승하는 거야. 얘 그냥 지금은 퓨트리 무조건 우승 확정으로 끝났죠. 그냥 변수 없음. 여기서 그냥 퓨트리 무조건 우승이야.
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.
나도 좋긴 한데 저게 이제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첫 영능에서 동전은 동전환생을 뽑냐 못 뽑냐. 이 친구는 첫 영능에서 동전환생 뽑았어요. 그러니까 우승해야지. 우승할 자격이 있다.
아, 아 맛있어. 아, 개맛있어 보인다. 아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되살려서 더럽게 활용하지.
퓨트리 이제 아무도 못 막아. 퓨트리 그는 신이야. 어, 그리고 퓨트리가 플레이를 잘했어요. 퓨트리가, 그러니까 보통 퓨트리 이제 욕심 부리면은 육성에서 막 두 개 쓰고 하는데 얘는 영능을 지금 중간에 썼잖아. 욕심을 잘 안 부리고 플레이를 잘한 거지. 어우, 이 친구도 미쳤네. 잘 싸우는데? 아이고, 잘 싸운다는 그 말을 해선 안 됐다. 어, 아니야, 잘 싸웠어. 어, 좋아. 어, 뭐야, 퓨트리 형 누가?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야, 너 왜 죽었어? 뭐 아무것도 못 찾았니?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야, 저기 죽을 수가 없는데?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운이 없었나 본데요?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온 건데 저거는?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
되살려서 더럽게.
아, 이 영혼 분리자 환생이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너무 비호감이야. 여기 여기 딱 들어가면 베스트인데 최소 아누바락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. 야, 이거에 졌다고? 야, 이거에 진 거는 좀 뭐 진짜 아무것도 못 뽑았나 본데? 겁나 억까당했나봐. 말이 안 되는데? 싸움을 못했거나 아니면 겁나 진짜 아무것도 못 뽑았거나.
되살렸어. 더럽게 활용하지.
하수인의 고용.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대체 무슨 일이야? 되살렸어. 더럽.
자, 한 잔 하겠나?
명중이다. 황금이 대세야.
다음 턴 럭키 삼 걸려 노려보자. 나쁘지 않네. 오! 야, 첫멀, 첫멀 도발 제거는 좀 호감인데? 그쵸? 첫멀 도발 제거는 진짜 약간 호감 아닌가? 아이고, 그 쳤으면 잡든가 말든가 그 둘 중 하나 해라. 잡든가. 아이, 못 잡았어. 어, 어떻게 할 거야? 어, 쳤으면 잡든가. 마, 쳤으면 잡으. 하, 나이스다.
되살려.
아, 뭐해, 씨발.
더럽게 활용하지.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 여기 큰 녀석이 왔어.
행운의 여신은 내 행운의 여신은 내
편이라고. 편이라고.
아이, 도발 나왔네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 큰 하수인으로 내 말만.
너 손님 명부에 있어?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.
넌 아무도 못 막아.
이젠 안 지지. 그러니까 떡대 대 떡대 싸움으로 들어가면은 질 일이 없긴 하거든요. 근데 약간 변수가 약간 변수가 이제 좀 중매덱 쪽? 그게 좀 변수긴 해. 야, 요거 달달하다. 요거 좋은데 저거?
되살렸어. 더럽게 활용.
저거 도발 달려가지고 성장 깨알 조금씩 하는 거 나쁘지 않네. 어, 맞아요.
인상 깊은 솜씨였어.
그래서 이게 언데드 덱이 데스위스퍼를 쓰는 덱이 있고 데스위스퍼가 안 나와서 이제 또 못 쓰는 덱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요거 아누바라 플러스 리븐데어로 키우겠죠? 그러면 이게 가끔 진짜 야수, 지금 별로 없지만 야수 덱한테 그냥 아예 줘 털릴 때가 있어요. 가지 일 티어냐고요? 일 티어는 글쎄다. 이렇게 다 뽑으면은 일 티어긴 한데, 근데 이렇게 뽑기가 사실 좀 힘들거든? 운이 존나 좋은 거라서. 찾을 게, 만약에 토키가 이기면은 구호를 써야 되겠는데요. 그니까 근데 기무르는 진짜 좋은데, 근데 마지막 가서 항상 싸움을 다 져버려가지고. 아, 적당히 센 상대다. 좋다. 이게 상대가 적당히 세야 내가 계속 환생하면서 클 수가 있거든. 적당히 강한 상대였다. 좋아요. 아, 너무 달달하고 그냥 너무너무 달달하고 토키가 죽었네요. 그럼 뭐 그냥 변수가 없는데? 그냥 우승인데? 자신이 없어요. 그냥 질 자신이 없는데? 신도레이? 아, 이거 신도레이 맞아도 돼. 신도레이 맞아도 이긴다 이거는. 신도레이 맞으면 얘하고 얘 딱 잘리고 시작하니까 어차피 환생은 다른 애들한테 또 걸어주기 때문에 이건 맞아도 이긴다. 도발? 도발 근데 더 이상 딱히 뭐 걸어줄 데가?
좋아요. 구울을 쓸 것이냐, 영혼분리자를 쓸 것이냐. 저의 선택은 두둔. 구울 쓰는 게 승률 더 높긴 할 거예요. 하지만 욕심, 뭔 느낌 알잖아. 뭔 느낌인지 알잖아, 욕심.
최상층에 왔어. 브라보!
무조건 백 퍼센트다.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. 그냥 스탯이 안 돼요. 야, 나가도 저 정도면은 나름 웅장한 거거든? 근데 그냥 언데드 스탯 따라올 수가 없어. 그 존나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나는 돈을 하나도 안 쓴다? 나는 그냥 이대로 그냥 자고 왔어도 그냥 똑같아. 근데 쟤는 그냥 뼈 빠지게 돈 굴리면서 버프한 게 저 정도야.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남들은 막 돈 막 오십 골드 막 사십 골드씩 굴리면서 겨우겨우 키우는데 얘는 그냥 이빨 그냥 이거 하나 뽑으면은 성장이 이렇다니까? 이게 뭐야?